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송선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또 분석할 종목 크래프톤 들고 나와봤는데, 자, 이 종목은 제가 며칠 동안 저기 계속 자, 찍고 있죠. 제가 처음 찍었던 게 바로 요 날이죠. 요날 찍으면서 약간 바닥 요 날이죠. 요날 바닥에 가까워 가니까, 자, 여기서 이제 이 바닥을 찍는지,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빠지는지를 우리는 잘 봐야 된다. 그러면서 대응 방법으로 일단 이쪽에서는 절반을 매도를 하고, 절반 매도를 했다가 다 반등이 나오는 거 보고 다시 들어가고, 그리고 만약에 깨지면 바닥을 깨고 내려오면 다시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다시 들어오면 또 매도했던 물량 또 들어가야죠. 그러면서 그 다음날 자, 이렇게 완전히 여기를 깼죠. 갭으로 깨어 놓고, 자, 대신에 이렇게 꼴랑지 달리면서 좀 뭔가가 또 물량이 들어온 것도 보이고, 그리고 여기 최저 바닥 2차 바닥까지는 한번 찍었고 올라갔던 그런 기록이 있고, 그러면서 과연 이렇게 저점을 깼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여기 절반 매도한 상태에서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올라오면 다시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또 밀리면 밀리는 대로 조금 돌릴 때 한번 지켜보고 돌아설 때 또 들어가는 그런 식의 어떤 전략을 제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자, 그 다음날 한번 볼까요? 이렇게 튀어 올랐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어제 영상을 찍었었죠. 영상을 찍고, 이거는 그러면서 자, 이렇게 물량도 자, 쌍거리로 들어왔고, 어제였죠. 어제 요 날이었죠. 요 날 물량도 들어오고, 그러면서 이제는 완전히 방향을 이로 잡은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 이때는 다시 매수 찬스가 왔다고 했죠. 그러면서 그러면 이제 많이 여기를 많이 튀었기 때문에 자, 작게 눌러줄 수도 있다. 작게 눌러주고 갈 수 있고, 그죠? 아니 바로 튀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자, 어느 쪽인들 자, 일단 방향은 이로 잡은 거는 맞고, 고점이죠. 여기가 고점 라인을 이렇게 자, 여기서 자, 완전히 고점 저점 해서 여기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이었죠. 박스권에서 자, 치고 가게 되면 여기까지는 또 한번 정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이며, 한번 눌렀다 간다 한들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때는 매수 관점에서 밀리면 다시 계속 추가 추매하고, 그냥 이렇게 간다 그러면 그냥 들고 있는 것만큼 그대로 들고 가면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자, 오늘 또 한번 아주 세게 나왔죠? 자, 이렇게 세게, 예, 이렇게 반등이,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렇게 또 세게 튀어오르는 이유는 뭐 수급들 보면은, 자, 또 외국인하고 기관이 또 연속 들어오고 있죠. 연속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호재성 뉴스도 몇 개 나오고 있죠. 호재 뉴스를 보면은, 자, 일단 보호예수 물량, 자, 이게 지금 10일날 오늘 해제가 되는데, 그런 어떤 미리 선 반영된, 예, 그런 또 측면도 있고, 또 이게 많이 흘러내렸죠. 흘러내리면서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돼 있고, 이제는 이제 딱 악재가 이제는, 예, 현실화되면서 어느 정도 소멸이 되는, 예, 그런 또 기능을 갖고 있고, 그러면서 또 몇 가지 또 호재가 나왔는데, 뭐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가 공식 출시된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또 그거죠. 뭐 아시안 게임에 또 뭐 22년 아시안 게임에, 자, 22년 아시안 게임에 항저우죠. 항저우 아시안 게임에서, 자, e스포츠 종목으로 자, 배그 모바일이 지금 채택됐다라는 얘기, 이런 뉴스도 있고, 그리고 뭐 또 이 회사가 또 언노운 월즈라고, 그죠? 언노운 월즈라고 하는 또 미국에 있는 또 게임 개발 회사를 또 인수해서 북미나 유럽으로 이제 진출을 하려고 하는, 예, 그런 또 뉴스도 있고, 이래저래 일단은 여기 눌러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악재로 작용했던, 자, 보예수 해제 요 물량에 대한 우려감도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연이어서 기대를 품을 만한 그런 호재성 뉴스를 나오면서, 자, 이렇게 싸게, 자, 바닥에서 이제 어느 정도 싸게 들어온 그런 모양. 자, 그럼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이죠. 지금까지 방향을 잡은 건 좋다. 물론 이렇게 눌렀다가 한번 갈 수도 있고, 그다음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예, 일단은 여기서는 다시 한번 또 출렁일 수 있죠. 여기 매물대가 많아서 분명 한 번은 여기서 과연 이게 제대로 한 번에 뚫을 것인지 아니면 살짝 눌렀다가 다시 시도를 할 것인지, 요거는 그때 가서 캔들의 모양이라든가 그다음에 방향성을 보고 또 판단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뭐 들고 계신 분이라면 뭐 계속 홀딩이죠. 홀딩해서 이제 한 이틀 또 튀어 올랐기 때문에 또 하루 이틀 또 쉬었다 갈 수도 있고, 그죠? 예. 자, 신규도 아마 이쪽에는 아마 어느 정도는 좀 시도해도 괜찮지 않을까. 물론 이제 그걸 조금 눌렸을 때 얘기죠. 눌렸을 때 어느 정도 요 절반이나 요 언저리에서 눌린다 하면 그때는 다시 한번 또 충분히 매수해도 괜찮은, 그리고 이제 포지션은 여기까지 한번 잡아보고, 여기서는 뭐 일정 부분 이게 나와야겠죠. 일정 부분 절반이라도 정리를 해서 절반만 들고 가면서 이렇게 갈지, 가면은 뭐 가는 대로 좋고, 그죠? 절반은 또 여기서 많이 밀린다면 또 어느 정도 절반을 털어냈기 때문에 또 마음 편하게 또 뭐 어느 정도까지는 또 보유해도 괜찮은 그런 상태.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돌아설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충분히 이제부터는 신규 매수도 어느 정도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비중은 조금은 이제 적게 줘야겠죠. 비중이 많이 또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가져가는 그런 모습보다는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작게 해서 한번 여기까지 한번 충분히 들고 가볼 수 있는 그런 전략. 지금은 충분히 그렇게 해도 괜찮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크래프톤, 자, 이 종목 영상을 또 영상으로 찍어봤는데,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